네, 백팔십 번입니다. 자, 함수 y는 에프엑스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에프엑스의 개형을 찾으시오라고 되어 있자. 자, 얘들아 봐봐. F'이 여기에서 영이에요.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도 영입니다. 그래서 F'이 제로 되는 그러한 x값은 두 개죠, 두 개. 어. 자, 그리고 여기가 중근인 것도 아시겠죠? 여기가 중근입니다. 자, 그러면 F의 그래프 한번 볼게요. 자, 이 제로 되는 요 지점, F'이 제로 되는 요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 F'의 부호를 봐야 돼. 마이너죠? 자, 마이너입니다. 이거 플러스죠. 자, X축의 아래쪽에 있으면은 마이너예요. 아래쪽에 있죠? 마이너입니다. 위에 있으면 플러스죠. 그래서 F라는 함수는 마이너, F'이 마이너라는 것은 얘들아 감소한다는 소리죠. 그럼 이때는 제로니까 F'이 제로, 이 마이너스 일을 읽으면 안 돼. 요때의 함수값을 읽어야 돼요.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요 아이가 영이라는 소리죠. F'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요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는 겁니다. 누가요? F가요. 자, 그러면 이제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어, 순간적으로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됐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순간적으로 기울기가 영 됐다가 그리고 다시 증가하는 거죠. 자, 그럼 얘들아 그려볼까요? 감소하다가 순간적으로 영 됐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의 개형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죠. 찾았을까요? 몇 번입니까? 자, 지금 개형이, 자, 요거랑 지금 어떤 거죠? 지금 어, 요건가요? 어, 찾을 수 있겠죠? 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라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겠죠.